너무 기분 좋아. 아, 그리고 나 <laughs> 휴방했을 때 음, 어제 아 어제였나? 그제였나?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치과를 다녀왔거든요. 하나 충치 치료를 하러 갔는데 <laughs> 아니 너무 웃긴 게 <laughs> 님들 이비에스 아시죠? 그 <laughs> 이비에스야! 하면서 이비에스 그거 있잖아. <laughs> 근데 그것처럼 한쪽만 마취돼가지고 내 입이 이비에스인 거야. <laughs> 근데 이게 안 웃기거든? 이렇게 얘기 들으면 안 웃긴데 그냥 혼자 뻔하게 웃긴 거 있잖아요. 혼자 거울 보면서 이비에스 하면서 그냥 혼자서 아무도 안 웃긴데 나 혼자 웃겨서 웃긴 거 뭔지 알지? <laughs> 그래가지고 혼자서 막 거울 보면서 이비에스 하면서 막 이렇게 이러는데 이게 너무 웃기더라고. <laughs>